지금 미국이 범죄 천국으로 치달으며 그 목표가 아시안, 특히 한인들에게 집중되면서 불안이 높아지고 있다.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며 그 원인이 중국이라는 이유로 아시안에 대한 표적 범죄가 늘어나는 것과 함께 지난 2020년 5월 미네소타주 미니아폴리스에서 발생한 흑인 조지 플로이드를 검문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경찰에 의한 살해 사건을 계기로 흑인 사회 제2의 인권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 흑인 생명도 소중하다는 BLM 운동이 확산되며 경찰에 의한 공권력이 약화되면서 각종 범죄가 기승을 부리기 시작한 것이다. 그런데 문제는 그 틈새에 파고든 금품 탈취를 위한 강도나 절도 사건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그 범죄 양상도 종전의 생계형에서 본격적인 비즈니스형으로 변질되고 있다는 점이다. 관계 당국에 의하면 금품 탈취를 위한 종전의 개인적인 절도나 강도 행위가 아니라 조직에 의해 비즈니스 형태로 자행되고 있다는 것이다. 일선 행동대원이 금품을 털어오면은 그 작물을 상부 조직에서 암거래로 처리하며 조직을 운영한다는 것이다. 그런데 그 범행 수법이 종전에 경찰 등 공권력을 두려워하지 않고 대담하게 자행된다는 데서 그 심각성을 느낄 수가 있다. 그것은 대낮 업소 주인이나 종업원들을 의식하지 않고 무리를 지어 단숨에 업소에 뛰어들어가 진열장과 금고를 마구 부수고 금품을 털어 유유히 현장을 떠나는 것이다. 특히 종전에 보기 힘들던 상류층 게이트하우스에까지 목표를 삼아 계획적인 미행으로 따라 들어가 소지품을 강탈하는가 하면 대낮 마켓에서 눈여겨둔 고객을 기다렸다가 차를 타는 순간 급습에 금품을 강탈하는 등 주위를 의식하지 않고 범행을 저지르는 수법은 공권력의 존재까지 무시한 것이어서 심각성을 더해주고 있다. 특히 LA에서는 거리에 주차한 고급 승용차가 항상 절도범들의 표적이 되면서 매일 두 대꼴로 차량 절도 사건이 발생하지만은 본인이 주의하는 것 외에는 속수무책이라는 것이 경찰의 조언이다. 이와 같은 경찰의 조언은 BLM 이후 약화된 경찰력의 현실을 반영하는 것일 수 있으며 특히 한인들의 피해가 심한 LA의 경우 절도나 강도 용의자가 체포되더라도 LA 카운티에서 실행하고 있는 소위 보석금을 걸지 않고라도 zero bail이라는 정책을 시행하며 용의자들을 석방하는 것으로 알려져 범죄 사건에 강경해야 할 카운티 당국이 오히려 범죄를 방조하는 양상마저 보이는 것이다. 이와 같이 범죄는 기승을 부리고 이를 강력하게 저지해야 할 공권력이나 관계당국은 무력함을 드러내면서 대두되는 것이 서부 시대처럼 자신의 생명과 재산은 스스로 지키는 시대로 되돌아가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이다. 그 암시를 켄터키주의 모 공화당 하원 의원 한 가족이 모두 총기를 소지하고 산타 할아버지 탄약 갖다 주세요라는 글과 함께 크리스마스 기념사진을 찍어 공개한 것이 아닌가 보여주면서 미국의 범죄 양상이 미국을 얼마나 후퇴시킬지 염려되는 것이다.